애쉬가 제가 전에 영상 올렸을 때는 철갑궁을 갔었는데 바뀌어가지고 요번에 몰락을 먼저 가요. 제가 몰락을 먼저 가봤는데 아무리 봐도 몰락을 먼저 가는 게 딜이 더 잘 나오지 않나 싶어가지고 요번에 알려줄 거는 선몰,
기억.
선몰락 애쉬입니다. 선몰락 애쉬. 선몰락 애쉬를 가가지고 이코어를 유령무희를 가는 거예요. 루나는 가도 상관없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유령무희를 가면 유령무희가 좋은 게 상대방을 때리면 이동속도가 칠 퍼센트 증가하고 기본 공격을 오 회 가하면 공격속도가 사십 퍼센트가 늘어요. 삼 초 동안 이속이 늘고 계속 치고 있으면 삼 초 동안 계속 는다는 건데 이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애쉬랑 되게 잘 맞다 이런 평이 있고 싸기 때문에 금방금방 뽑을 수가 있어요. 침착을 안 들면 마나가 딸리냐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안 딸려요. 많이 비슷기 때문에. 나 베이가 원딜은 한방딜이 세고 베이가가 있으면 정화를 드는 게 좋아요. 가자 가자. 어? 베이가 일 레벨 약한데? 싸! 일 레 싸!
키리비.
까비. 이게 베이가는 일 레벨 약한데 나대면 안돼. 앞에서 계속 견제를 해줘야 되거든요. 베이가는요 일 레벨 별로 아무것도 없어요. 애쉬는 라인전이 센 편이라서. 근데 이 레벨은 메가 좋습니다. 아래팀일 때는 상대방 레드 쪽에 서주시는 게 좋고요. 위에 팀일 때는 상대방 블루 쪽에. 지금 레드 보이기 때문에 좀 이따 쏠게요.
흔들리지 말아요.
베이가는 스턴이 나가면 걸리기 때문에 여기 원 안에 있어야 돼요. 진짜 급할 때는 스턴 걸리고 그냥 정화 쓰면서 나가는 거예요.
라스리안 온디.
어? 잡겠는데?
집중하세요.
가자, 람머스.
쫓아가면 신할 수 없지.
까비. 애쉬는 첫 번째 신발 타이밍에 집을 가주시고 광전사 신발을 무조건 먼저 사는 게 좋습니다. 광전사를 사야지 좀 kiting이 잘 되기 때문에. 상대방 아까 탈진이랑 다 빠졌는데? 어?
싸 엘에스아티.
와, 이건 아니지. 잠깐만. 이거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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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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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
흔들리지 말아요.
와, 진짜 뭐 상대방 테라 개억울해. 아, 왜 맨날 상대방만 테리 있어. 너 진짜 너네 람머스 오기만 해봐. 너네 죽었어 그냥. 어, 기절도 빠졌어. 기절도 빠졌어 그냥. 플래시로 피하고.
적을 처치.
짜식아 일로와. 나 애쉬야. 나 신발에 에, 계속 접근해 애쉬야. 둘, 서이, 너희, 다섯, 너희, 다섯, 너희. 그단 걸 알지 못하겠고. 나이스. 방금처럼 안전하게 베이가 스킬을 풀로 피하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애쉬가 신발 사는 이유가 이거예요. kiting하기 좀 더 쉬워지고 상대방 따라갈 때 무조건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몰락을 가면 흡혈의 먼저 사주시고요. 흡혈의 낫을 샀을 때 가다치유라는 게 딱 되는데, 가다치유는 내가 풀피일 때, 최대 체력일 때 피흡을 하면 피흡 수치가 날아가는데, 가다치유를 들면 이게 방어막으로 전환이 돼가지고 이제 피바라기처럼 방어막이 생겨요. 베이가 조심하세요. 베이가 생각보다 많이 세서 궁이 대충 삼분의 일 정도 달아가지고 이 대 이 하실 때 한 번에 스킬 맞고 시작하면 무조건 져요. 베이가는 저 위에서 유성 떨어지는 것도 엄청 아파서 하늘에서 팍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아까 그걸 플래시를 피한 건데. 가자 가자. 잡겠다 잡겠다. 람머스가 박으면? 어, 유미 손절하는 거 보소? 비원딜은 상당히 갱에 약합니다.
라스리안 온디.
오. 와, 봐봐요. 방금 베이가 궁 보이시죠? 제가 방금 궁 쓴 거, 제가 방금 궁 쓴 거는 원래 베이가가 반피였는데 갑자기 피 채워가지고 좀 당황했네. 때려놓으려고 썼는데 말하다 당황했네요. 이게 사일러스가 왜, 왜, 왜 있죠? 몰락이 상대방의 기본 공격을 삼 회 가하면 알아서 몰락이 빨리는 시스템은 바뀌었지만 그래도 애쉬는 선몰락이 좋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애쉬 장인분들은 벌써부터 몰락을 먼저 가시더라고요. 저도 가보니까 아, 몰락이 훨씬 낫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많이 가봤는데 몰락이 낫더라고요.
집중하세요.
데미지 측면에서도 그렇고.
흔들리지 말아요.
어우, 자식 일로와. 내리면 죽어야지.
가엔나
이번엔 너야? 와주세요. Help me! Help me! Help me! 람머스 help me! 람머스 람머스 help me!
평화가
와. 와, 왜 이렇게 아파? 미쳤나봐. 너 대가리 깨지는 줄 알았네? 유미가 내렸을 때 잘 노려주세요. 유미는 씨씨 걸리면 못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바로 유령모이. 유령모이로 가면 템도 빨리 나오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아요.
어어? 유미 또 내렸어, 또 내렸어. 이 자식이.
라스리안 온디.
자식이. 벌 받아야지. 어?
집중하세요.
내리면 안 된다는 걸 넌 아직도 못 배웠어. 넌 내리지 마. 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왜 텔을 돌아가면서 오는 거야? 아니, 람머스를 bottom에 불러서 빨리 끝내야겠구만.
평화가 함께하시길.
안돼. 아, 타워가 안 깨졌어. 아, 타워 깨지고 딱 람머스 와가지고 이거 사일러스 죽이는 건데 타워가 안 깨지네. 궁, 궁, 뚜, 땡강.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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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못하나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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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진짜 죄송해요.
이거 치감도 빨리 가야겠다. 치감 하나 사놓고 유미 때문에 신화템 갈게요. 철갑공. 여기서부터 진짜 님들 kiting 뽕맛이 미쳐요. 지금부터 좀 빡겜을, 전까지는 조금 천천히 했는데 지금부터 좀 빡겜을, 여기서부터 좀 kiting이 되게 좋아지거든요.
종지부를 찍어주지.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와, 근데 이건 빡겜이 문제가 아니네. 잠시만. 어, 온다. 사일러스. 사일러스 죽이자. 오 스택이 쌓였을 때, 지금 보면 오 스택이 있는 게거든요. 오 스택이 쌓였을 때
없을 거다.
피하지. 안 맞지.
사 엘사 티리.
뻔하거든. 때려 때려 때려.
집중하세요.
나이스. 나 빡게만다 선언했어 그냥. 근데 애쉬가 Q를 쓰면 공속이 늘어나는데 여러분 이게 되게 잘 맞습니다. 유령무이랑 되게 잘 맞거든요.
평화가 함께.
어? 야, 이 자식 좀 여기 돌아와서 이거 죽이자. 뭐 어디 갔니? 어? 이 자식 죽여. 나이스.
집중하세요.
블루는 제 거고요. 어, 보죠. 저 공속이 되게 빠르거든요. 이게 치속 터지면서 유령무이랑 에이치큐 하면 kiting 뽕맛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굴러 람머스 가자. 어? 이쪽이요 이쪽이요 이쪽이요. 굴러주세요. 굴러주세요 새끼. 둘, 서이, 너희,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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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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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라피안 온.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상대방이 오른궁 갖고 있어요.
집중하세요.
자식, 자식, 나이스. 좀 약해 보이긴 하지만 유미에다가 얘가 탱커라서 시간 가지시고 여기서. 근데 이게 딜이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이거 몰락으로 이천오백 피해 입혔어요.
흔들리지 마.
챔피언한테만 이천오백 피해 입힌 거라서. 가자!
집중하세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때려, 때려. 나, 막 가면 안 돼, 막 가면 안 돼.
라피안 온.
나 보면서 가.
흔들리지 마라.
좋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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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키리비.
와, 나 죽겠다. 와, 씨. 와, 나 사일러스 돌아버리겠네. 스킬, 스킬 쿨이 너무 빨리 돈다, 쟤. 어, 들어가, 여기. 카타리나 보여줘. 카타리나잖아. 카타리나 개사기잖아, 지금.
평화가 함께하시.
나이스. 와우. 이거 얼마나? 삼천삼백? 확실히 님들 애쉬는 몰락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템 하나만 바꿨다고 이게 딜링이 좀 달라지거든요. 진짜로 이게 철갑공이었으면 딜 진짜 안 나오는데.
집중하세요.
호호, 그냥 공속 개빠르죠. kiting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처형이만 올리고 라위 가야겠다. 상대방 단단해가지고. 오른궁, 오른궁.
흔들리지 마라. 사 엘사.
나 살아야 돼. 안 될 것 같아.
아, 어쩔 수가 없다. 내가 앞으로 갈 수가 없네. 나 이제 죽지 않는다. 상대방 진짜 방템 왜 이렇게 많아. 도미닉경의 인사를 가야겠구만. 어어? 너가 맞아. 안돼! 아, 망했다. 와, 너무 힘드네. 나 이거 진짜 딜을 너무 많이 넣었는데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이럴 땐 또 루난이 보고 싶네. 이렇게 보면 또 루난이 좋을 때도 있는데 잘 크면 루난 가는 게 많은데 좀 더 센 타이밍 땡기고 싶으면 유령무희가 더 좋아가지고 진짜 상대방이 극혐 조합이라 좀 그런 건데 루난이 좋은데 루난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그 전에 너무 애쉬가 답답한 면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유령무희를 가가지고 유령무희가 애쉬랑 되게 잘 맞으니까.
흔들리지 마라.
트런들 트런들
나의
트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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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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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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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러스 사일러스.
평화가 함께하시.
자식들아. 애쉬 진짜 딜은 많이 넣었는데 킬을 못 먹네. 나이스. 우리 팀 개잘해.
평화가 함께하시.
라이를 먼저 사자. 루난 좋긴 해요. 나오면 좀 이따 풀템 나올 때는 루난 바꿀 건데 유령무희를 초반에는 무조건 유령무희가 좋아가 초중반에 힘쓸 때는 유령무희가 훨씬 더 잘 나와서. 왜냐면 가격이 그래 칠백 원 차이니까 칠백 원 차이면 노래수는 되게 큰 거니까. 상대방 걸, 어 잠깐 빼면 되겠다.
가엔나
나, 나 봐줘야 돼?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
어, 왜 이렇게 뭐 때려도 죽질 않냐?
할 수 있어. 흔들리지 마라.
거의 뭐 백만 대 때려야지 우리. 이게 뽕맛이 좋긴 해. 루난 있으면 뽕맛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유령무희가 진짜 kiting하기 진짜 좋아.
흔들리지 마라.
초반에 더 좋다는 이유가 여러분 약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좋아 유령무희가 원래.
란드리안
이 판에는 그냥 상대방이 너무 잘 큰 것도 있고. 오케이, 나 템 다 나왔어. 여기서 마지막에 템 신발 팔고 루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모여야 돼. 우리 모이는 게 짱이에요. 먼저 때려. 먼저 때리면 진짜 촉수 못 써. 먼저 때리면 나서스도 별거 아니긴 해.
가능성이라고.
뭘 주나?
집중하세요.
원래 이런 건 먼저 걸어야 돼.
사엘레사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씨. 아니 안 끝나. 이게 애매해. 이게 저기 미니언을 저거 써버리면 얘, 얘 잡아야 돼.
흔들리지 마라.
와, 근데 트런들이랑 나서스 진짜 안 주는구나.
와, 방템 뭐가냐 얘? 란두인에다가 씨, 가시가못에. 그래, 저 베이가드 뒤에 개잘 박히네. 야, 근데 애쉬로 육만 넣기 힘든데, 그지? 진짜 육만 넣었네.